취하면 어떡하지?
취하러 온 거 아니에요?
맛있네. 아, 부산 바다 좋다. 야, 여기가 영도인데 너무 좋다, 벚꽃이. 제철에 왔네, 제철에.
진짜 타이밍 잘 잡아서 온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 봐. 와, 이거 날리는 거 봐.
벚꽃 와.
부산의 중심에서 펼쳐지는 아름다운 섬 영도. 이 작은 섬은 부산항의 심장이자 부산만의 한 끝을 이루고 있어 역사와 자연이 어우러진 매력적인 곳입니다. 이야, 인생 만만하다. 이게 지금 해수천이라는데 바닷물을 끌어서 한 건지 물고기도 다녀 근데.
보면 어우 진짜 물고기가 있어요.
물 색깔이 달라. 아이들이 지금 막 여기 와서 사진 찍고 그러는 거 보니까 너무 완전 여기가 지금 사진 찍는 이 부산에서도 <coughs> 벚꽃 명소는 명소인가 봐.
여기가 약간 스팟.
스팟이네.
예. 벚꽃 날릴 때 보니까 아 진짜 예쁜.
아, 야, 근데 이게 벚꽃을 보니까 생각나는 게 다 하나 있네.
뭐죠?
술.
또? 아니 뭐 벚꽃을 봤으면 좀 뭐 좀 예쁜 게 생각난다든가 뭐 그런 게 생각이 나야지 뭐 또
아, 아니 벚꽃과 함께하는 술 한 잔은 또 인생에 아주 큰 의미가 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슬슬 벚꽃도 구경했으니까.
예.
근데 너무 좋다. 친환경 이 동삼해수천을 봤으니까 술 먹으러 가자.
예. 뭐 취하러 온 거긴 한데요.
그렇지, 술을 먹는 거야. 아,
아, 취하러 온 거긴 한데 또 술 아침부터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여기 너무 예쁘니까 술.
<laughs> 술.
근데 기가 막히게 타이밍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막 벚꽃이 지금 막 저 날리는 거 봐.
바람 불 때마다 쫙 날리고,
바람 불면, 그치. 지금 막 벚꽃이 날리니까 이게 눈 오는 것 같은? 근데 아니 이게 원래 진짜 더 만개하면 벚꽃이 막 흐드러져서 여기가 바람 한번 쫙 막 날리는 그 느낌 있잖아.
예. 바람 한번 싹 불면 쫙. 예.
아, 그때 사실은 우리 정섭이가 여자친구랑 왔어요. <laughs>
나 갈래, 나 갈래.
이리 와, 술 먹으러 가자. 야,
근데 이렇게 좀 앉아있으니까 드는 생각인데 저희 오늘 뭐 먹어요?
<laughs> 술 한잔 먹으러 갈 건데 안주를 생각해야 돼.
안주도 그렇고 밥도 그렇고.
봐봐. 야, 우리가 지금 술 얘기할 때가 아니고 이 해수천 위에 떠가는 이 꽃잎을 봐라.
예. 예.
그럼 뭘 먹어야 되겠어?
술이요.
그러니까 이 여기다가 해산물에다가 소주 한잔 탁 하면,
아, 해산물.
이게 해수니까 여기 분명히 바다잖아.
예.
여기 지금 태종대도 있고 근처에 많으니까 영도엔 뭐 맛있는 게 있을까?
예, 예. 예, 예.
한번 찾아보는 거지.
어허.
우리가 이미 이제 광안리, 해운대를 거쳐서 영도까지 왔잖아.
예. 예, 예.
이제 영도엔 또 아름다운 풍경도 보고 이젠 맛있는 거 먹고 한 잔 또 즐기고 취하러 가야지. 슬슬 출발해 볼까?
취하러 가시죠.
취하러 가자.
아유, 어디야. 아유, 어디야. 같이 가요. 아, 지금 공탕 맞죠, 오늘은?
가자. 예쁘다.
약간 외국거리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영도 오니까 영도는 꼭 내가 와보고 싶었던 데가 이 흰여울 마을이거든.
예. 흰여울 마을이요.
그러니까 여기가 너무 예쁜 마을이라 그래서 한번 꼭 와보고 싶었는데, 야, 이거 뭐 카페들도 분위기가 상당하네.
그냥 쫙 카페인데요. 그냥 뭐 카페거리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 약간 홍대 같은 느낌?
예. 아,
레트로 감성으로 다 돼 있는 것 같아.
갬성.
감성.
우리는,
아, 이게 원래 흰여울 마을 모양이었나 보네. 이렇게.
아,
아, 이게 지금 바뀌었다는 거구나. 다 좀 봐야겠는데? 예쁘다고 하도 소문이 나서 흰여울 마을은 꼭 가보고 싶었어. 야, 흰여울 마을이 예쁘다.
약간 외국거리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한국의 산토리니라면서.
산토리요.
<laughs> 산토리니.
산토리, 산토리,
그 옛날에 포카리스웨트 선전에 나왔던.
그 산토리.
그렇지.
나나나나나나나나.
그때 그 하얀색, 하얀 벽에 파란 계단에 막 그 산토리니 같은 느낌이, 여기가 뭐 한국의 산토리니다 그래서 너무 예쁘다 그래서 난 사실 여기 와서 아, 맥주 파는 데가 없을까?
널 좋아. 예. 아, 야, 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나는
약간 테라스 있고, 약간 파라솔 있고.
그치. 나 이 좋은 풍경에 맥주 한 잔이 딱 먹고 싶어서 사실은 고민을 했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보다 보니까 맥주 파는 집은 없고 아이스크림하고 뭐 그거밖에 없네.
예, 이거 포크레인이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또 공사까지 열심히 하고 있어서.
<laughs>
야, 근데 바다가 넓긴 넓다. 쫙 다 보이네. 야, 뭐?
지금은 공사를 좀 하고 있어서 그런데 어떤 느낌을 얘기하는 건, 아, 위에 보니까 좀 알겠네.
그치. 위에도 이제 이렇게.
요 위쪽. 보니까 위에 테라스 있고 카페 있고, 아, 저녁에 보면 저녁이나 아니면 해가 좀 쨍쨍할 때 보면 예쁘겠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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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나도 여기 오기 전에 영도가 어떤 데야? 그러고 막 찾아봤더니 여기 원래 이름이 절영도였대.
절영도.
앞에 절자가 붙어 있었는데 왜 절영도인가 그랬더니 이 영도의 말이 그렇게 유명했다더라.
아. 그 달리는 말이요.
그래서 여기서 군말을 많이 키웠대. 그 절자가 단절할 자를 절자에다가 그림자 영자인 거야.
아하.
그러니까 말이 달리는데 그림자가 잘라져 보인대.
예. 하도 잘 달려가지고.
그러니까 쫙 이렇게 그림자가 쫙 연결되는 게 아니고 뚝뚝뚝뚝 끊어져 보이는 거지.
어.
그런 말들을 여기서 키웠다는 거지, 영도에서.
어. 어.
여기 지금 거주하는 인원 중에 70%가 제주 사람들이래.
네. 제주도 사람들이 여기 산다고요?
여기.
제주도 사람들.
제주 사람들이 여기 있는 부산 사람보다 훨씬 많고, 원래 제주 4.3 사태 때 넘어온 제주 사람들이 여기에 정책들을 많이 한 거야.
어. 아, 제주도에서 좀 가까우니까.
그치.
아,
해녀들도 그래서 많이 있고.
아, 어제 봤던 그 해녀.
그렇지. 근데 그래서 영도에 있는 해녀촌을 가긴 가야 해. 왜냐면 그게 제주 분들일 거란 말이야. 거기 가서 또 이거 한잔 해야 되는데 나는 그래서 그 전에 여기 와서 아, 맥주를 한잔 하고 하면 좋겠다.
아.
그러고, 그치.
시원하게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이제 딱 본식으로 들어가는 거지. 우리 또 소주 한잔 딱.
쇠주.
자, 이제 슬슬 또 우리 가볼까?
가보시죠.
이제 여기 좀 맥주 마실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약간 카페 느낌이 조금 더, 예.
그치. 커피 팔고 뭐 이런 게 많아서 여기는 그냥,
아무래도. 네, 약간 사실 그 아저씨 둘은 조금 잘 안 어울리는.
아이고, 또 취하러 오니까 좋네. 야, 드디어 해녀의 집이야.
예,
여기 올라오다 보니까 내가 동상에 써있더라. 제주, 아까 내가 얘기했던 그 제주 해녀들이 여기서 자리를 잡은 게 100년이 넘었대.
예, 예.
그래서 여기다 폐까지 세워놨네. 그러니까 이분들 다 제주분이야.
저쪽에 계신 분들이.
지금 여기 그 물질하시는 분들이 다 제주분들이야.
아,
근데 넌 해산물 좋아하지?
한번 보는 걸 좋아합니다.
너 라면 먹어.
예.
그래도 야, 여기 왔으면 또 이거 먹어줘야 되잖아. 아우, 또 대선이네.
자, 취하러 가자고 해놓고서 오늘은 어째 술을 잘 안 먹은 느낌인데,
이제 뭐 마시면 되지. 지금부터 시작이야.
예.
이제부터는 먹을 게 많잖아. 자, 자,
드디어 짠.
자. 맛있네. 안주가 이렇게 많은데 뭘 먹겠다는 거야?
김밥이랑 라면 먹어도 됩니다.
야, 성게알이 이게 동해 가도 이모들이 직접 따거든.
예. 예. 아, 이걸 그 여기서 딴 거예요?
이모들이. 그러니까 이 앞에 그네에서 성게를 잡아다가 진짜 까서 거기는 성게알 다 모아놓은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거 진짜 맛있거든.
진짜 크리미해. 이거. 아, 이건 안 찍어 먹어도 돼. 진짜 안주는 기가 막히지. 남자 정력에 좋은 게 뭐야?
정구지요?
이거야.
아, 해삼. <clears throat> 아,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 좋아할 텐데.
해삼은 바다의 산삼이잖아. 이거 먹어줘야지.
전 이쪽은 영 못 먹으니까
그것도 신기해.
제가 생긴 것처럼 다 먹는 건 아니라니까. 제가 생긴 것처럼 먹진 않.
야, 그럼 결국엔 지금 영도 이 해녀촌에 와서 김밥에다 소주 먹는 거야?
예. 영도김밥.
라면도 좀 먹고. 맛있다. 이거 보통 아니네. 문어도 안 먹어?
썩, 예. 한 잔 먹어볼게요. 문어나 오징어 종류는 제가 먹을 수 있긴 해서 그냥 한 잔 먹어볼게요.
야, 그래도 바닷가 왔으니까 이게 회에다가 착 한잔하니까 또 좋네.
나쁘지 않네요.
근데 여기 진짜 영도, 나는 사실 어제 광안리 뭐 해운대 갔지만 영도가 너무 좋다.
어제 거기보다 여기가 나으세요?
나는 여기가 좋아. 좀 뭐랄까, 여기는 진짜 그 휴양지 같은 느낌? 어떤 뭐 북적북적 관광지의 느낌보다는 좀 더 휴양지에 가까운 느낌이라서 좋은 것 같아. 잔잔하고 사람도 별로 없고.
아니, 저쪽에 보이는 저 도심보다는 여긴 약간 뭐랄까 좀 쉬는 곳 같죠?
그지? 좀 쉼터 같은 느낌.
네, 쉼터 같죠. 로컬 같아요.
아, 진짜 이게 바다 보면서 술 먹는 게 이게, 이건 진짜.
아,
야, 이 소라도 직접 잡은 것 같아. 소라 먹어봐야겠다. 야, 소라 보통, 우와.
맛있어요?
식감 미쳤네.
아, 원래 소라가 좀 꼬득꼬득해요?
보통 소라는 데쳐 먹거든, 삶아 먹거든.
아, 이거 지금 데친 게 아니에요? 아, 생이에요?
날건데 약간 오돌뼈 씹는 느낌?
아, 그래 지금 오동오동하네.
들리지? 오독오독.
네.
전복 느낌하고도 비슷하다.
아,
오, 맛있네.
어,
아, 요건 우리 와이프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요거. 멍게. 아, 갑자기 또 와이프 생각나네.
야,
이거 와이프 진짜 좋아하는데.
야.
이게 마트 같은 데 가면
네.
이 멍게 깐 거를 팔거든?
마트에 멍게 아, 그 해산물 코너에서.
봉투에 담아갖고 팔아.
예, 본 것 같아요, 본 것 같아요.
그걸 먹으면 약간 뭐랄까 비린맛 같은 게 있는데 일도 없네.
어허. 그래요. 아, 이거 뭐 영 먹질 못하니까 참.
아, 미쳤네. 익힌 건 먹어?
아니요. 이게 제가 한번 트라우마가 한번 있었어요. 예.
해산물에.
예, 그 다음부터 뭐 아예 못 먹어요.
아깝다. 오, 이거? 야, 이거 해물라면 진짜 여기 미쳤다.
이게 라면 맛있는데.
그래? 진짜, 야, 이건 남자한테 진짜 좋은 거야, 해삼.
아이, 참. 아, 진짜 맛있게 드시는데, 아, 난 모르겠네, 진짜 이건.
이 해삼은 바다의 산삼이잖아.
예.
진짜 왜 산삼이라 그랬어?
예.
몸에 좋은 게 다 있거든. 일단 정력에 좋다 그러니까 되게
뭐, 좋아도 딱히 쓸데가 없어.
아니, 쓸데는 없어도 자양강장이라는 게 사실은 일하는 데도 써야 되거든.
예.
진짜, 얘 진짜 신선하다.
아, 이거 문어는 좀 먹을만하네요.
요거 찍어 먹어.
아, 이 참기름을요?
진짜. 참기름 소금장 찍어 먹으면 또 맛있어.
음.
괜찮지? 초고추장 안 좋아하면 이거 괜찮다니까?
음.
오늘의 핵심은 내가 보기엔 이거야.
성게알.
미쳤다. 가끔 와이프랑 동해 가면 거기도 물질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
네. 네.
그럼 할머니가 이렇게 바구니에 놓고 이걸 까서 파셔. 이렇게 담아가지고 10,000원 이렇게. 그거 있으면 꼭 사오거든. 사서 펜션을 가든 뭐 리조트를 가든 가서 그 와이프랑 먹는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이게 까봐야 이거 아마 이 정도 나오려면 성게를 한 10알 이상 까야 될걸? 이만한 성게를.
그렇게 조금 나와요?
이거만큼이야. 알, 진짜. 그걸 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파는 거니까. 사실은 이제 인건비만 따져도 비싼 거 아니지. 내가 너무 맛있게 먹지.
네, 조금만 먹어볼게요.
성게알.
네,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아,
진짜 살면서 성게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맛있어. 이게 일본에서 넘어오는 것보다 다른 느낌이야.
아, 이거 안 맞을 것 같은데.
이 빨간 걸 먹어. 요게 더 맛있어.
<clears throat> 뭐가 달라요?
얘는 조금 더 알이 탱글탱글한 느낌?
예.
얘는 좀 더 부드러운 크리미한 느낌?
예. 조금만 먹어볼게요.
됐다, 됐다.
이만큼.
그만큼 하고.
별로 나쁘지 않지?
음.
먹어볼만 하지? 아, 느낌이 있어?
음. <laughs>
응? 별로란 말이야? 아니면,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laughs> 아니, 무슨 말씀이신지 알 것 같아요. 이게 크리미하다, 이게 무슨 말씀이신지 알 것 같은데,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응.
아니, 약간 바다 느낌, 뭐 짭짤한 느낌, 뭔지 알 것 같아요.
응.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야, 근데 행복하다.
맛있네요.
야, 이런 휴가가 너무 오랜만이기도 하지만 또 그냥 이렇게 바다 보고 있으니까 느낌이 나이 먹었나 봐. 센치해져. 이렇게 바다를 보고 있으면 뭔가 좀, 이렇게,
예. 편안해지고 좀, 근데 약간 감성해졌고.
약간 내가 이제 50대가 넘고 나니까, 와, 나 요즘 뭐 하고 살았지?
예.
뭐 이런 거 약간 돌아보게 되는 거?
아하.
그래서 부산 여행 내내 좀 나에 대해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아.
네.
지금 계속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다른 시선을 좀 갖게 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
네.
너무 좋다. 자, 한잔 하자. 아이고, 또 취하러 오니까 좋네.
오늘 좀 늦게 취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laughs>
맛있네. 좋아, 좋아, 좋아. 아. 야, 영도까지 갔다가 결국엔 또 이거 포장마차를 남포동으로 와버렸네.
야,
근데 여기 남포동 진짜 약간 분위기 있다.
여기는 진짜 좋아요.
와, 여기 진짜 옛날 포장마차 그 느낌이 너무 좋다.
예. 저 포장마차 진짜 오래간만에 와요.
그러니까 이 진짜 포장마차.
네. 네.
이모님이 음식을 너무 정갈하게 하시네.
네. 닭날개, 고등어.
그치. 일단 오늘 실컷 먹어보자. 너 아까 해산물 못 먹었잖아.
예. 약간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아니, 좋은데 제 스타일이 아니야.
자, 그러면 이제 너 좋아하는 안주 나왔으니까. 자, 이제 너 그래서 신났구나, 표정이. 그러면 자, 우리 소맥 한 잔. 야, 역시 나는 지금 부산 온 내내 지금 대선만 먹거든. 시원하게 한 잔 말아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우리 어머니도 한 잔 하시면 좋겠는데. <laughs> 자, 한잔 하자.
아, 맛있네. 닭갈비 먹을 거지?
저는 닭이죠.
닭날개.
예.
아니, 무슨 양념을 하셨길래 이렇게 맛있는 거야? 이 특별한 비법이 있나 봐요.
아, 그거 맛 좀 보세요. 고갈비도 맛있고 다 맛있어요.
맛있다.
야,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야, 이거 약간 동남아에서 먹던 맛이야.
약간 그 향신료 같은 느낌?
태국에서 먹던 그 맛이 무슨 비법 양념을 쓰셨는데? 야, 옛날에 포장마차 분위기 하면 좀 뭐랄까 이렇게 정겨워야 돼.
하나고요. 맥주 카스.
같이 사람들이랑 얘기도 하고, 지금 저 옆에서 하는 얘기 다 들리고 우리가 하는 얘기 다 들리고, 그러다가 뭐 같이 한잔 하실래요?
자, 예, 있습니다. 아이고, 허리야. 좀 다른 거 있습니다.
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게 사실 포장마차 분위기거든. 근데
진짜 오랜만에 오긴 해요. 이게 옛날에는 좀 있었는데 최근에 이게 없어서 그런 데를 가볼 일이 없잖아요.
카스 몇 병 드릴까요? 한 개.
그지.
좋지?
잠실에도 옛날엔 포장마차촌이 있었거든. 지금 원래 롯데타워 올라간 자리가 거기 다 포장마차 자리였거든.
예. 잠실에 포장마차가 있었어요?
그럼 옛날에 그 잠실역 지금 롯데타워 올라간 자리가 다 포장마차였는데.
아, 진짜요?
그럼 거기 포장마차도 유명했었고, 그 이전만 해도 원래는 시장 쪽으로 다 포장마차였고. 그 지금 이제는 서울에서 볼 수가 없어.
이거 먹기 힘드는데 잘라줄까요? 그냥 줄까요?
이게 거의 서울 시내에 포장마차촌이라는 게 아예 없는 것 같아.
그냥 줄까요?
뭐 찾아보면 있겠지만 지금 여기 남포동처럼 쫙 이렇게 줄지어서 포장마차가 딱 있는 데는 별로 못 본 것 같아.
아니, 여기 오면서 쫙 봤는데 사실 쫙 포장마차가 쫙 깔려있고 손님들이 쫙 앉아서 다 이제 원하는 데 앉아가지고 이렇게 시켜서 먹고 있는데
응. 그치. 근데 우리가 여기 왜 들어왔어? 여기 이모님이 제일 미인이시라 여기 들어온 거 아니야? 지나가다가 아, 여기 이모님이 제일 이쁘시다. 이 집은 음식이 맛있겠다. 그래서 딱 들어온 거야.
나는 이런 거 찍는 거 싫어하는데, 싫어.
<laughs> 제가 너스레 떨었어요.
네, 그랬어요.
에휴, 참.
여기가 43번.
네.
43번.
일단 들어오셨으면 내 손님이니까 내가 최선을 다 해드려야 되지만은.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우, 아우, 좋다.
아,
이렇게 맛있어? 아, 고갈비야. 오, 이거 양념 이렇게 해서 주시는구나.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이거 맛있네요. 이거 맛있네요.
너 안 먹잖아.
아니, 구운 생선은 먹어요. 그냥 안 먹는 게 아니라 좋은 거는 형님 드리고, 예, 이런 이제 혈관 막히는 거는 제가 먹고.
아, 그런 거야? 그러니까 술 같은 거 좋은 건 나 주는 거고.
아, 그렇죠.
내가 한잔 맞게. 안주 먹어. 너 아까 못 먹어서 형이 안쓰러웠어.
예.
이거 몇 개,
난 사실 아까 해녀촌에서 너무 잘 먹었거든.
응.
야, 진짜 그 성게알이
응.
너무 귀한 거야. 그 진짜 이만한 성게 까면 요만큼 나오는 성게알을 그 이모들이 다 까가지고 진짜 감동했다, 야. 근데 이번 여행은 나한테 너무 행복한 여행인 것 같아. 나는 어떤 목적만 가지고 여행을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뭐 어떤 목적 없이 그냥 여행을 하니까 좀 즐거운 것 같아.
예.
그리고 막 어떻게 보면 이런 포장마차 같은 건 나한테는 추억 여행이니까. 옛날에 좀 이런 문화들이 많았고 돈 조금 가지고 와도 한 잔 먹고 갈 수 있는, 옛날엔 포장마차에서 소주도 반병씩 팔았거든.
반병을 팔아요?
잔술도 팔았어. 지금 위스키 잔술 팔듯이.
소주를 단술을 팔아요?
그러니까 진짜 돈 없는 사람들은 그때 뭐 소주가 25도 보통 이랬으니까.
아, 이쪽 옛날 거 도수 높은 거.
그지? 그럼 이제 이모 저 소주 반병만 주세요 그러면 새 거를 딱 두고 알아서 먹고 가.
예.
그렇게 던져놔.
좀 더 먹으면 어떡해요?
좀 덜 먹거나 더 먹거나에 대한 게 사실은 정이지, 정. 선을 그어놓는 게 아니고 그냥 적당히 먹고 내가 요만큼만 먹고 이모 갈게요 그럼 반병값 내면 돼. 근데 이모도 이거를 뭐 잔술로 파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남은 거 있으면 이모 소주 반병만 주세요 그러면 예, 먹어라 그러고 이렇게 줘요 이렇게.
아, 예. 예. 지금은, 야, 이거 뭐 탔다, 뭐 이거 했다, 막, 못 믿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서로 못 믿지 지금은. 근데 그전에는 그런 걸 믿었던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소주 반병만 먹을 수 있는 문화? 거기다가 담배도 이렇게 조그만 부스에서 까치 담배 팔고 뭐 세 가치에 뭐 얼마, 세 가치에 100원, 성냥 하나 끼면
까치 담배. 예. 음.
맛있어요.
20원, 120원.
맛 궁금해요.
어.
그냥 그렇게 했던 것 같아.
도저히 맛있는 거 더 있는데.
어.
그 문화가 좀 지금 너무 많이 바뀌지 않았나?
삭막하죠.
지금은 사실 우리가 뭐 이렇게 한 잔 먹고 그냥 가버리면 이거 그릇 닦는 데 쓰거나 아니면 다 버리신다고. 이게 또 포장마차까지 오니까 또 기분이 더 좋네. 음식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이모. 뭐 하고 계세요?
똥집.
어?
똥집.
아, 똥집?
어.
아, 맞나? 이렇게 하는 거죠?
똥집, 똥집, 닭똥집.
<laughs> 아, 내가 여기서 사투리 쓰면 다들 우습게 쳐다보시는 거야.
누가 봐도 서울 사람.
아니, 네. 나 그거 해보고 싶었거든요, 이모. 맞나, 이거? 원래, 아니야?
뭐 맞긴 한데 누가 봐도 서울 사람이 없나.
좀 이상하다. 좀, 서투다.
예.
서툴어요? 좀 달라요?
누가 봐도 서울 말씀이다. 예.
만나까지 하는 거예요. 만나, 막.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좀 세게? 맞나! 이렇게. 나 요번에 배운 거 있어요. 에? 하는 거.
그렇게 하는 거라면서 이렇게 주문할 때, 예? 이렇게, 예? 하면 대답해 준대요.
뭐 시킬 때, 예, 예 하면.
네, 맞아요? 그게 억양이? 아, 이모도 모르시는구나.
몰라요. 난 전국의 말을 다 듣기 때문에.
아, 소주 하실 거예요?
소주 하자. 난 소주 마실래.
예.
너는?
저 소주 할게요.
아, 한잔 하자.
자, 맛있는 거 들어갔죠.
날개 먹어. 근데 이모가 음식을 아주 잘하시네.
아, 잘하시네.
정감 있게 하시네.
네.
얘는 멀리서 왔다고 좀 푸짐하게 주는 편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지금 꼬막도 막 이만큼 싸줘가지고 접시가 꽉 찼어.
저는 꼬막 이래 나온 거 깜짝 놀라긴 했어요. 가격 보고 양 보고 깜짝 놀랐어요.
자, 삼촌아, 자.
그러니까 와, 푸짐하네. 야, 근데 이렇게 또 요번엔 <clears throat> 부산에서 많이 먹었는데
네.
또 여행할 기회가 있을까?
뭐 뒤에 만들면 또 있는 거 아니겠어요?
사실 뭐 욕심 같아서는 막 전국에 맛있는 데 다 찾아다니고 싶은데 모르겠어. 그냥 이렇게 또 숨은 공간들이 많구나. 또 좋은 공간들이 많구나. 아, 이거 너무 좋다. <laughs> 이번 여행은 진짜 너무 좋다, 예쁘다, 행복하다의 연속인 것 같아.
좋은 말만 했어요.
너무
진짜. 응.
맛있다. 넌 해산물이 아니니까 너무 좋지.
응.
자, 이번 여행 그래도 다 행복했으니까. 뭐해, 다 이리 와. 한잔합시다. 뭐해, 이리 와, 이리 와. 수고했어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한 잔씩 받으세요. 이모님, 우리 잔 좀 주세요.
잔요, 예.
네.
이거 언제 되는 게 이제.
수고했어, 수고했어.
반 몇 개, 세 개.
네, 세 개만 주세요.
네. 네.
야, 너무 즐거운 여행입니다, 여러분 덕분에. 자, 여러분 한잔합시다. 자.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행복합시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이모까지. 근데 다음에 어디로 튀어나가?